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 오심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소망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며 또 말씀으로 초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삶, 말씀 위에 든든히 세워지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집을 짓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어 우리의 삶이 늘 주님의 뜻에 따르며 거룩하고 아름답고 진정한 진리와 믿음의 길을 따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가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지 아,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서 유다 땅에 살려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예레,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에 벽돌로 쌓은 축대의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상황은 완전히 어, 반대 방향으로 어, 흐름이 바뀝니다. 자, 바로 어제 본문에서는 요하난과 또 사람들이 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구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달라라고 요청을 하였죠. 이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좋든 나쁘든 주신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던 그들이에요. 자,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전하죠. 무엇이죠? 너희 애굽 땅으로 가려는 거, 그거 가면 안 된다. 이 땅에 하나님의 약속해 주신 이 가나안 땅에 그대로 머물고 여기에 눌러 있어야 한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죠. 그런데 정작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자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작되죠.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이렇게 모든 백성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니까 이 절이에요. 아사랴, 요하난, 또 모든 오만한 자들이 예레미야에게 말합니다. 거짓말하지 말라. 너 거짓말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께서 언제 우리 보고 애굽에서 살려고 거기 가지 말라 언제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하나님께서 너를 보내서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자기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달라고 할 때는 언제고 자기들의 생각과 하나님의 말씀이 다르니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예레미야를 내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삼 절은 뭐라고 해요? 바룩이 너를 부추겼다. 바룩은 누구예요? 예레미야의 그 말을 기록한 사람이 바룩이죠. 자, 바룩이 너를 부추겼다. 바룩이 너를 꼬임에 빠뜨려서 그렇게 한 것이다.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겁니다. 결국 요하난과 여기 있던 모든 사람들, 그들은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사 절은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어요. 이렇게 순종하지 아니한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평가는 뭐예요? 이 절에서 모든 오만한 자, 모든 오만한 자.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오만한 자의 평가를 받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평가는 너무나도 중요하죠. 사람이 어떻게 보든 하나님이 보시는 게 너무도 중요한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오만하다라고 단언하신 겁니다. 이렇게 되자 요하난은 거기에 되돌아온 모든 사람들 다 같이 이집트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자기들만 가는 게 아니에요. 육 절을 보니까 모든 사람들 다 함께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갔어요. 그래서 거느렸다는 것은 어, 강제적으로 끌고 갔다는 의미가 있어요. 예레미야가 가겠어요? 하나님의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여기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예레미야로 갈 리가 없죠. 그러니 그들은 강제적으로 예레미야와 바룩을 끌고 이집트로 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룬 것은 애굽 땅 다바네스라는 곳이에요. 이 다바네스는 이제, 어, 이스라엘 땅에서 이집트로 내려가려고 하면, 어, 마주치게 되는 이집트의 삼각주, 아주 비옥한 땅이죠. 삼각주의 동쪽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집트에서 갈 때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곳이 바로 이 다바네스라고 하는 곳이에요. 바로 이곳으로 그들이 옮겼어요. 그들이 그곳으로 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팔 절에 보니까 다바네스에서 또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 놀랍죠. 그러니 하나님은 유다 땅에만 계신 분이 아니라 이곳까지도 계시고 여기서도 말씀하시고, 그 말은 하나님은 온 열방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그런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임을 잘 보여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다바네스에서 또 예레미야에게 임합니다. 그 말씀은 예레미야에게 아주 상징적인 행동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구 절에 보니까 유다 사람들 앞에서, 그러니까 거기로 간 유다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해요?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 진흙에 감추라. 이게 대체 무슨 말인가? 그런데 어, 새번역을 보면 그렇게 어, 그 궁전 앞에 있는 대문이 있겠죠. 그 대문에 포장된 그 광장의 한 곳을 들춰내고 그곳에 큰 돌을 묻으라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합니까? 바로 이 자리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이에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쳐들어와서 이 자리에서 바로 이 돌 위에 왕좌를 세울 것이다. 바로 이것이 왕좌가 놓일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어제 본문에도 똑같았죠. 너희들이 아무리 애굽으로 간다 하더라도 너희가 거기서 살 수 없어. 하나님께서는 애굽까지도 느부갓네살을 보내셔서 애굽까지도 심판할 건데 너희들 간다고 애굽이 너희를 보장해 주지 못해, 살리지 못해. 거기는 죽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까지 바빌론의 침공을 통해서 이렇게 애굽을 치실 것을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느부갓네살이 애굽으로 오면 어떻게 됩니까? 애굽 땅을 칠 것이다. 죽일 자는 죽일 것이다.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을 것이다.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다. 그래서 완전히 그 땅을 그렇게 침략할 것이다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 보여주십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십이 절 애굽의 모든 산당들까지 다 불사르게 되고 그 땅이 바벨론의 침공으로 그와 같이 망하고 마는 것이에요. 신당들이 다 불타버리는 것이에요. 또한 애굽 땅의 벧세메스 석상들을 다 깨뜨릴 것이다. 그래서 벧세메스는 베이트 세메스라고 하는 것은 태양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이 태양의 집은 애굽의 어떤 그 신을 섬기는 그러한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오벨리스크라는 거, 그, 것이는데 바로 그렇게 오벨리스크 신상을 모신 곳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태양의 집으로 불려지는 이 애굽의 신전 다 무너지고 신상 다 불타버리고 말 것이다. 애굽까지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 무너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가도 소용없다. 내가 준 땅, 이 땅에 너희들이 있어라. 이곳이 진정으로 희망이 있는 곳이다. 지금까지 나온 어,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된 모든 말씀과 일관된 그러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렇게 선포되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애굽에서도 선포되었다. 그런데 선포된 말씀은 역시 이전에 선포된 말씀과 같은 말씀인 것이죠. 자, 그렇다면 문제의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문제의 원인은 이스라엘의 불순종에 있어요. 유다 백성들의 불순종. 유다의 요하난과 아사랴와 이러한 지도자들 중심으로 한 그러한 사람들의 불순종이 문제인 것입니다. 불순종은 교만함을 끌게 되고 이 교만함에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오만한 자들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불순종은 오만에서 오는 것이다. 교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교만이에요. 하나님께서 가장 미워하시는 것이 교만이에요. 교만하면 내가 딱 자리 잡고 내가 주인이 돼요.
그렇게 되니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내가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볼 때 나한테 이익이 된 것 같지 않아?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네? 이거 가짜야. 이거 거짓이야. 라고 내치는 거죠. 바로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습 그대로 오만한 자의 모습이에요. 이것은 불순종이 바로 그대로 드러난 모습이죠. 문제의 원인은 불순종이다. 그러므로 순종만이 살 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아주 중요한 어, 확신입니다. 오직 순종만이 살 길이다. 순종은 내 뜻과 달라도 따르는 것이죠. 내 뜻과 어긋나도 따르는 것이죠. 내가 볼 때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다칠 것 같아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따르는 것이 진정한 순종이에요. 유다 백성들은 이러한 마음을 갖지 못했어요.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였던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순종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겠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죠. 예레미야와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받을 때마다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하는 그러한 결단과 헌신이 너무도 중요하다. 순종만이 우리가 살 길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삶의 중심에는 오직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있을 때 나는 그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순종하게 되는 거죠. 내가 내 삶의 중심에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밀쳐내게 돼요. 불순종하게 되고 내 뜻대로 하게 되기 때문이죠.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살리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진정한 피난처가 되신다. 내가 피할 애굽은 이 세상에 없다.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며 순종하는 삶으로 주님의 은혜와 돌보심과 평화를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말씀으로 저희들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진정으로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내 중심적인 생각과 교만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살 길이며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자녀로 승리할 수 있음을 다시금 확인하였사오니 오늘 우리의 삶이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주님 말씀에 따르는 진정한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르며 승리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